저는 지금부터 유튜브 채널을 단 오 분 만에 개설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들도 유튜버가 되어 있을 겁니다. 필요한 건 구글 계정 하나, 그리고 오 분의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끄끄끄. 첫 번째, 구글 계정. 새로 만들어도 되고 이미 있는 걸 쓰셔도 됩니다. 두 번째, 채널 만들기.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우측 상단에 프로필 사진 클릭, 계정 전환, 모든 채널 보기, 채널 만들기, 이름, 채널 만들기, 끝! 이게 답니다. 세 번째, 채널 확인. 잘 태어났는지 궁디 한번 때려봐야 되겠죠. 우측 상단 프로필 사진 클릭, 유튜브 스튜디오. 유튜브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계속. 지금부터 우리는 유튜버입니다. 그렇다고 엄마한테 아직 자랑은 하지 마세요. 조회수 백 나오면 그때 합시다. 그리고 아직 돈은 안 벌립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설명하는 템포가 좀 빠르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개념 정리 버전과 행동 강령 버전 두 가지 모두 업로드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념 정리 버전, 그리고 천천히 보고 따라 하실 분들은 행동 강령 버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겠죠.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시면 안 잡아먹지. 채널을 이렇게 열었으면 이제 중요한 건 콘텐츠 만들기입니다. 하지만 영상을 올린다고 해서 수익화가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조회수 백 나왔다고 엄마한테 자랑할 때랑 진짜 돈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순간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유튜브 수익화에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구독자 천 명, 그리고 시청시간 사천 시간. 롱폼이 그렇고 쇼츠는 천만 조회수를 구십 일 안에 돌파해야 합니다. 여기서 대부분 좌절하죠. 저처럼 얼굴 드러내놓고 유튜브 하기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은 먼저 쇼츠로 시작해보시고 롱폼으로 확장하는 전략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쇼츠 전략을 롱폼에 사용하는 건 괜찮지만 롱폼 전략은 쇼츠에서 안 통합니다. 왜냐하면 쇼츠는 알고리즘이 사람들에게 마구잡이로 뿌리는 거고, 롱폼은 누군가가 관심을 갖고 제목과 썸네일을 클릭해서 들어오는 구조거든요. 여기서부터가 전략의 차이입니다. 누구는 일 년 걸려도 못 넘는 벽을 누구는 십 일 만에 돌파합니다. 제가 그런 건 아니고요. 저는 쇼츠로 사십오 일 정도 걸렸습니다. 사실 그것도 빠른 수치거든요. 상당히 보수적으로 육 개월 보시면 됩니다. 수익화 통과했던 저의 노하우와 전략들은 따로 정리해뒀습니다. 처음부터 돈 쓰지 마시고 저의 무료 전자책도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한다고 비싼 카메라나 마이크 지금부터 구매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장 없어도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쇼츠부터 가볍게 접근해 보시라고 권해드리는 겁니다. 롱폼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월부 강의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조드리는 건 처음부터 절대 올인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유튜브 채널을 오 분 만에 개설해봤습니다. 말로는 참 쉽죠? 그죠? 하지만 채널을 만들었다고 바로 조회수가 터지고 돈이 들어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첫 번째, 채널 개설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북한에서 살고 있는 게 아니라면. 두 번째, 수익화로 가려면 전략이 필요하다. 세 번째, 절대로 처음부터 돈 쓰지 마라. 채널만 열고 영상이 없으면 그냥 빈집입니다. 그러면 어떡하냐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됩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저의 소식을 받아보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발.